친구들 안녕! 짠! 여기가 어디게요? 일단 한번 보여줄게요. 뚜루루루 뚜. 여기가 어디게요? 여기는 바로바로 샌드박스 팝업 스토어인데요. 제가 모기를 빼고 저 혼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먼저 슬금슬금 가볼게요. 자, 이거는 힙색이라는 건데요. 알죠? 여기 이렇게 차는 거. 그리고 백팩도 있어요. 헉, 이거 얼마지? 와, 저는 노란색을 좋아하잖아요. 정말 갖고 싶네요. 그리고 또 크로스백도 있고, 헉, 필통! 필통도 되고 파우치도 되고. 와, 이건 또 뭔가요? 와, 이거 완전 비싸 보여요. 헉, 어떡해? 야! 내가 좋아하는 <laughs> 시계도 있어요. 이렇게 도티님 시계가 두 종류 있는데 남색이랑 빨강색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저는 노란색만 있으니까 오늘은 남색이랑 빨간색도 같이 사고 싶네요. 그리고 수저도 있어요. 동전 지갑. 제가 새해 목표를 돈을 많이 모으는 걸로 잡았는데 도티님, 잠뜰님 동전 파우치에 돈을 모아야겠네요. 그리고 한번 쫙 가보면 이것도 있어요. 페이퍼 토이. 여기에 이제 자석이 달라붙어 있어서 목을 움직일 수도 있고 팔을 움직일 수도 있는데 종류가 총 6가지. 모든 친구들이 다 있어요. 도티님, 잠뜰님, 칠각별님, 수연님, 초초님, 코코아님 이렇게 다 여기 계신데 이것도 굉장히 탐나는 장난감이네요. 그리고 저번에 했던 두근두근 벽돌 깨기, 제가 여기서 안타깝게 졌었죠. 제가 원래 게임을 잘하는데 이 게임에선 제가 졌는데도 <laughs> 이 게임 굉장히 재밌어서 기억에 남네요. 바로 여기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번에 그때 집 지을 때 사용했던 LED 무드등도 이쪽에 있고요. 저희가 늘 착용하는 앞치마도 <laughs> 여기 있습니다. 친구들 이거 저랑 커플 앞치마 같이 해요. 여기에 판매하고 있는데 또 그때 모기가 쓰고 있던 모자 아닌가요? 아프다고 거짓말 쳤을 때 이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 <laughs> 모자도 여기 판매하고 있고 <gasps> 담요도 있어요. 방석도 있고 따뜻한 겨울 나기에 굉장히 좋은 상품들이 여기에 놓여 있습니다. 또 저번에 여기에 이제 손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쿠션이 있는데 이것도 있고 큰 쿠션도 있네요. <gasps> 뭐야, 나 너무 다 갖고 싶어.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도티님, 잠뜰님의 인형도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 지금 말이 꼬이는데 모자도 있고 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해요. 이런 작은 열쇠고리 인형도, 아니 사실 작지 않은 게 제 손만 하거든요. 제 손만한 이런 인형들도 있습니다. 또 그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인형들도 있고요. 또 이건 뭐죠? 팔찌요? 헉, 이거 그거죠? 툭 하면은 팍 감싸는 그런 팔찌. 여기에 팔찌도 있습니다. 드라마에서 이런 게 있잖아요. 저는 뭐 이거 다 주세요. 다 포장해 주세요. 하나씩 색깔별로 이런 게 있는데 제가 돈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열심히 일해서 <laughs> 번 돈으로 하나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보시면 아직 오픈하기 전인데요. 두구두구두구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많이 줄 섰는지 한번 볼까요? 선착순으로 도띠님, 잠뜰님 그 팬사인회 입장권을 드린다고 해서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와 있는데요. <gasps> 와, 대박. 오늘 집에서 몇 시에 나왔어요?
8시 10분이요.
8시 10분이요? 이거 오려고? 우리 친구는 오늘 뭐 사고 싶어요? 뭐 사려고 왔어요?
맨투맨.
맨투맨? 언니가 입고 있는 거야? 진짜요? 그럼 평소에 도띠님, 잠뜰님 많이 좋아해요? 우리 친구는 뭐 사러 왔어요? 8시부터 온 친구. 오늘 티셔츠랑 인형도 사고 돈 많이 모았나 봐요.
티셔츠랑 인형도 사고 스티커도 사고 다 살 거예요.
언니는 돈이 없어가지고 아직 못 사고 있는데. <laughs> 친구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몇 시에 왔어요?
저는 8시 반.
8시 반. 오늘 무슨 아이템을 사려고 이렇게 일찍 왔어요?
인형이요.
인형이요? 도띠님, 잠뜰님 인형? 큰 거 아니면 작은 거요?
네. 큰 것도 사고 작은 것도 사고 싶어요.
정말요? 돈을 모아왔어요?
그렇죠. 돈이요?
돈 모아왔어요?
엄마 카드 삥 뜯어왔어요.
<gasps> 그러면 안 되죠. 우리 친구 돈을 모아서 사야 돼요. 우리 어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누구랑 같이 오셨어요?
저는 손녀 대신에 와서 방학을 안 해갖고
아, 손녀딸 대신에 이렇게, 그럼 손녀따님이 어떤 제품을 사오라고 하셨던가요?
두 가지 중에 예, 티나 담요 중에
두 가지 중에. 티셔츠나 담요 중에.
예, 그 중에 한 가지.
네, 그럼 오늘 원하시는 제품 꼭 반드시 사시길 바랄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머님도 같이 줄을 서시고 계신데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손녀따님을 위해서 직접 쇼핑을 오시고 줄이 끊이질 않아요. 우리 친구들에게 좋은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저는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일 알바생 서휘와 함께 해주세요. 안녕. 우리 친구 벌써 골랐어요? 저도 이거 갖고 싶었는데. 여기도 한번 봐보세요. 여기 가방도 있고 힙색도 있고 이거 작은 크로스백.
아니, 못 사게.
인형 이쪽에 있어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제가 정말 저 반응이었어요. 처음 봤을 때, 와, 다 사고 싶어! 이랬는데.
자, 이렇게 기나긴 하루가 끝났는데요. 저도 오늘 이 많은 상품들 중에 하나를 구매하고 싶은데 사실 이런 것들 다 사고 싶어요. 다 제 거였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오지 않은 모기를 위해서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사보도록 할게요. 짜라라라라. 우와, 진짜 커. 이거를 한번 구매해보도록 할까요? 모기가 좋아하겠죠? 모기는 사실 좋아하는 게임 모든 걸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이걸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샌드박스 팝업스토어 오픈과 함께 했는데요. 오늘 정말 기나긴 하루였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같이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너무너무 고마웠고요. 이 팝업 스토어는 1월 20일까지 계속 이어진다고 하니까 저는 모기랑 꼭 다시 함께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많이 많이 방문해주세요. 안녕!